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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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진짜! 잠깐만!
Be alive, tell you the truth. Sometimes we laugh and easily die.
자, 쿠씨가 또 오랜만에 제주도에 지난번에 로드가 날라왔던 포인트로 한 번 더 왔는데, 사실 이 포인트가 지금 시기에 계속 맞바람이기 때문에 몇 날 며칠을 왔지만은 못하고 갔습니다. 오늘 또 마찬가지로 바람이 전면으로 터지지만 밤부터 바람이 죽는다고 해서 세팅을 해놓고 기다리고 있고, 또 물때가 좋고 물이 지금 다 빠졌거든요. 이제 딱 초들인데 오늘 뭐 또 상큼한 미끼로 해가지고 해창 그리고 야간까지 달려오겠습니다. 미끼는 또 개불도 준비했고 뿔소라, 그 다음에 참게지렁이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이런. 오늘은 제가 돌돔 전용대를 안 꺼냈고 서프대를 꺼냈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 바람도 많이 불지만 먼거리 공략을 한번 해보기 위해서 오늘 7-530대 릴은 스핀파워, 원줄은 8합사 10호, 그 다음에 직결의 멍추죠, 말 그대로 30호, 그 다음에 채비는 돌돔 채비랑 동일합니다. 와이어에 케블러 12호 바늘 개불. 이 제주도가 시기가 끝나고 오니까 연안에 붙어있던 돌돔들이 잘 안 잡혀요. 아침 해 뜰 때보다는 해창 때가 좋답니다. 해지기 전. 근데 오늘 또 그때가 중들쯤 돼요. 희망이 있다면은 한 마리 볼 것이고, 희망이 없다면은 오늘 또 꽝이겠지. 오! 오! 해게 해게! 어디 갔노? 왔어요, 왔어요, 우측. 랜턴 어디 갔노? 아, 내가 쓰고 있네. 오! 있다, 있다, 있다. 바뀌었어요. 있어요. 오! 뭐 왔다, 왔다. 야, 뿔소라인데. 예? 가벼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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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돔, 돌돔! 오! 오! 온다, 온다, 진짜! 우와! 우와, 소름, 소름, 소름! 우와! 온다, 돌돔! 와! 순놈이네, 이게! 우와! 우와, 씨! 아, 개 소름 돋는다, 소름! 우와! 우와, 형님들!
우와, 개크다. 우와, 돌도 순놈 떴어. 우와, 우와. 40 후반? 40 후반 되겠다. 아닌데, 5자 되겠는데, 5자 초?
이거 한 70m 던져놓은 건데.
70m요? 46. 46 나오네, 힘들. 와, 그래도 이게 어딥니까, 이게. 박한 꺼낼까요? 와, 역시 순놈이에요. 멋지네요. 역시 뿔소라. 아니, 최근에 뿔소라의 입질이 하도 없어갖고. 와, 나 신뢰도가 떨어져 있었는데. 야, 뿔소라에 한 방이 이래 오네. 와, 아, 나 괜히 원투 다시 바꿨나? 아니다, 누구라도 잡은 게 어디요? 중들 때부터 시작이라고. 핸들 봤죠, 아까 제 멘트. 딱 중들 때 온다, 이거 6시 넘어서. 알아.
아, 중요한 거는 미끼가 있었다는 거.
예. 예?
미끼가 그대로 다 달려 있어. 하나도 안 따면.
소름 돋은 거는요, 형님, 저는. 뿔소라에 지금 시간에 잡힌 거예요. 아니, 이때까지 진짜 6박 7일 동안 뿔소라 안만 던져도 입질 단 한 번도 없었는데, 잡어조차. 와, 이게 뿔소라에 잡히네.
쑥놈이 나오네?
순놈이 나오네, 그리고. 아, 잘생겼어. 아, 돌돔 이송 작업을 해야겠구만. 잘 있네. 반갑습니다. 쿠씨입니다. 자, 지난번에 우리 또 다른 포인트에서 쿠씨가 돌돔을 잡아냈죠. 지난번에 혹돔이 나온 또 포인트로 다시 한 번 더 왔습니다. 왜냐? 지금 시간대가 중들에다가 끝들이 오늘 3시 넘어서까지거든요. 물때가 맞기 때문에 무조건 나올 겁니다. 한번 가보시죠. 지난번에 못 썼던 미끼 그대로 냉동했었습니다. 자, 바로 달아가지고 던질게요. 오오오오! 아, 전복이 대생각.
에! 혹돔! 에이. 내가 볼 때 이 포인트도 한 여러 번 파면은 분명히 돌돔 나와요. 제가 볼 때는. 원투 낚시를 하는 사람이 없어서 그렇지 분명히 나옵니다. 가자, 돌돔 가자, 돌돔. 자, 그대로. 지금 요 며칠 동안 계속 파보고 있는데 돌돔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쉽게 안 잡혀서 그렇지만 어제 미끼 다시 보충했으니까 오늘 또 파이팅해서 뽑도록 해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잡을 때까지 간다. 분명히 있다, 고기는. 알죠? 잡을 때까지 하는 거예요. 본 녀석이 있으면은 뭐 한 번 더 뜨면 재밌죠. 손맛 또 보면 되니까. 오늘 또 한 마리 할 텐데 지켜보세요. 제 이게 보니까 진짜 한 곳도 좀 진득하게 한 파줘야 됩니다. 어제도 어신이 여러 번 왔단 말이죠. 원투를 하는 사람들이 많이 없으니까 분명하게 이게 파다 보면은 괴물들이 있어. 네, 안에서 사람들이 그냥 모르지. 어제 52m에 입질을 받았다고 하니까 52m에 넣어놨어요. 와! 와! 진짜! 잠깐만! 혹돔이다 이거! 우와! 잠깐만, 잠깐만! 우와! 끌려간다, 씨! 잠깐만! 우와! 와! 혹돔 같아! 잠깐만! 괴물이야! 잠깐만! 괴물이다, 괴물! 우와! 와! 와! 잠깐만, 이거 진짜 괴물이다. 아이. 아, 씨. 테트라.
지난번에 잡았던 것보다 더 큰데요. 원래 거보다 큰데. 이게 딱 82, 3. 일단 손맛은 좋은데, 아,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 왜 이런 애가 또 잡혀가지고. 힘이 얼마나 세면 제가 지금 입을 악착같이 이렇게 꽉 깨물고 랜딩을 했단 말이에요. 지금 아구가 너무 아파요. 지금 욱신욱신해요. 아, 너무 무겁다. 잠깐. 몸맛 보시려면은 여기로 오세요. 또 한 번 또 돌돔 나올 수도 있어. 미끼 그냥 막 무조건 물어라 미끼 채비다. 개고동. 개고동은 녹아버려. 뒤에 집게만 넣어놨는데 녹아. 그래서 혹도 역시 돌돔이 있구만. 아, 30도 중반? 근데 형님들, 결국에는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 여기도 돌돔이 있네. <laughs> 그게 가장 일단은 중요한 건데, 그죠? 제주도로 낚시하러 오세요, 형님들. 아직 기회는 있습니다.